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100%의 S2, S3 렌즈 교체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진작 만들었어야 하는 내용이라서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 이제라도 준비해봤습니다. 100%의 많은 모델들 중에서 S2, S3의 렌즈 교체를 가장 많이 불편해 하시는데요. 두 모델은 프레임 구조가 같기 때문에 S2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렌즈를 교체하시다가 프레임이 파손됐다는 경우도 있고 프레임 코팅이 벗겨졌다는 얘기도 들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렌즈를 빼는 순서입니다. 고글을 보면 윗부분은 프레임에 렌즈가 들어가 있고 아랫부분은 렌즈만 있기 때문에 윗부분을 빼주면 되는 건데, 렌즈를 보면 양옆에는 홈이 있어서 이 부분이 물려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를 탈거하는 순서는 윗부분을 먼저 빼주시고 그 다음에 양옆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면 윗부분을 먼저 빼고 양옆 중에서 한쪽을 먼저 빼주시게 되면 나머지 쪽은 쉽게 빠지게 됩니다. 제가 렌즈를 빼는 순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방금처럼 윗부분을 먼저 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윗부분을 먼저 빼지 않고 옆을 먼저 빼게 되면 힘들기도 하고 프레임에 무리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 기억하실 부분은 윗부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양옆을 빼는 겁니다. 양옆을 빼게 되면 코받침 부분은 그냥 빠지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겠고요. 이번에는 렌즈를 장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뺄 때는 윗부분을 가장 먼저 뺐으니까 넣을 때는 윗부분이 가장 마지막이 됩니다. 코받침 부분의 홈에 맞춰서 렌즈를 넣어 주시고 양옆을 넣어 주시고 나서 윗부분에 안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딱딱 넣어 주시면 끝입니다. 몇 번만 해보시면 쉽게 숙달될 수 있는 그런 과정인 것 같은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윗부분을 먼저 빼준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프레임이 부러질 일 없이 어렵지 않게 탈착할 수가 있겠고요. 렌즈를 교체하다가 마찰 부위에 프레임 코팅이 까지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힘이 가해져서 마찰되는 부분에 코팅이 손상되는 건 어느 정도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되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렌즈를 넣고 빼는 과정에서 그냥 빼지 마시고 프레임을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들어줘서 뺀다, 살짝 들어준 다음에 뺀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조금이라도 더 나을 것 같고요. 렌즈를 넣으실 때도 그냥 넣지 마시고 살짝 들어서 넣는다, 살짝 들어서 넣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프레임 손상이 덜할 것 같습니다. 이상 100%의 S2, S3 렌즈 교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전거 고글의 렌즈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 쇼츠에 조금씩 올려놓고 있는데요. 다른 모델의 렌즈 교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 재생 목록에서 쇼츠를 봐주시고 아직 안 올린 모델도 조금씩 작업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쟁이였습니다.